네, 안녕하세요. 조성호입니다. 그 일시적 이주택자의 종전주택 처분기간이 이 년에서 삼 년으로 늘어났다는 이제 내용이 있어서 제가 조금 한번 코멘트를 달아보려고 어, 영상을 켰습니다. 이제 이렇게 생긴 분이 우리나라 기획재정부 장관이죠, 이 사람이? 어, 예, 기획재정부 장관이고, 이 사람이 우리나라 세금을 다 관장해요. 그러니까는 뭐 세법 시행령이나 뭐 세법 법률 이런 것들을 이 사람이 많이 좌지우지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사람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야, 아직 일시적 이주택자들 처분기한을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시행령을 바꾸진 않았지만 내가 시행령 바꿀 거야. 시행령이라는 거는 국회 통과가 필요 없거든요. 그냥 우리 맨날 텔레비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 나와서 막 땅땅땅 두드리는 일이 회의하잖아요. 국무회의인데 그 국무회의에서 통과만 하면 국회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그냥 바뀌어요. 왜? 시행령이니까. 여기 제가 시행령을 좀 찾아놨는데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시행령은 여기 뭐예요? 대통령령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대통령 명령이에요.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내가 명령한다 땅땅땅 하면 그냥 법이 바뀌는 건데, 일시적 이주택은 이 시행령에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거예요. 야, 바꿔주겠다. 이거는 국회 통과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진짜 바뀐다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읽어, 읽어보면은 일시적 이주택이 뭔지는 잘 아시잖아요. 뭐 예컨대 뭐, 뭐 강북 살다가 강남으로 갈아타기 하고 싶어. 그러면 강남 팔고 강남 사는 경우도 있지만 강남, 강북 안 팔고 강남을 샀어. 그럼 잠깐 일시적으로 이주택이 되잖아요. 이 이주택인 이 갈아타기 하는 것까지도 세금을 왕창 물리는 게 맞느냐? 그건 아니다. 그래가지고 세금을 좀 줄여주는 건데, 일시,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봐서 세금을 줄여주는 건데, 그럼 결국은 강북 살다 강남 샀어. 강북, 강남 사고 이 강북 아파트를 몇 년 내에 팔아야 되느냐? 야, 빨리 팔어. 너 빨리 팔어. 강남 아파트 사자마자 팔아? 그러면 요즘처럼 안 팔리잖아. 요즘에 안 팔리거든요. 그러면 강남 아파트 사지 말라는 거예요. 야, 일 년 이내 팔어. 너 아니면 한 달 이내 팔어. 너 강남 아파트 사자마자 바로 팔어. 안 그러면 너, 너 이주택으로 해서 세금 중과할 거야? 그러면 누가 강남을 무서워서 못 사. 왜? 강북 안 팔리는 순간 종부세 중과에, 양도세 중과에, 취득세 중과에 장난이 아니야. 물론 지금 양도세, 종부세, 양도세, 종부세, 취득세, 이주택까지는 다 완화 배제해준다고 하지만 어쨌든 아직 법이 통과 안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무서워서 못 산단 말이에요. 그럼 강남 아파트 못 사면 아파트값 떨어지는 거지. 근데 아파트값 지금 떨어지는 걸 막으려는 게 정부 입장이니까 어떻게든지 좀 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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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사게 만들려니까 야, 아파트 샀어? 강남 아파트 샀어? 아, 잘했어. 야, 강북 아파트 천천히 팔어. 이거 산 날로부터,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내에만 팔아. 그러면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봐줄게 라고 바꾸겠다는 건데, 여기 보면은 뭐 딱 그런 얘기가 쭉 쓰여 있어요. 쭉 쓰여 있고, 어, 여기 보면 그러나 부동산 시장에 대한 거래 부진이 장기화되면서 종전주택 매도 의사가 분명해도 아, 나 팔아야 돼. 그래야 세금법 감면해준다며 팔아야 돼. 나는 강북 아파트 팔아야 돼. 근데 이 년 내에도 처분하지 못할 우려가 지속됩니다. 이 년 내에 처분 쉽지 않거든요. 싸게 팔아야 되는데 지금 정부는 싸게 하는 걸 좀 싸게 팔지 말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삼 년으로 연장하기로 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블라 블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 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여기는 이제 자세하게 얘기는 안 나오는데 사람들 중에 이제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 제일 지금 좀 걱정되는 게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소급 적용도 해준다고 하거든요. 소급 적용이라는 게 어 오늘 발표가 났어요. 이게 십이일 날, 어제, 정확히 어제 십이일 날 발표가 났거든. 오늘이 십삼 일이잖아요. 오늘이 십삼 일인데 십이일 날 발표 났으니까 어 오늘 걸로는 시행령이 이제 뭐 국무회의가 맨날 있는 게 아니니까 뭐 다음 달 국무회의에서 시행령을 통과시켜 법을 바꿔. 그러면 오늘로 소급해서 어제로 십일월 십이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로 소급해서 이 제도를 적용해 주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더 정확히 무슨 내용이냐 대충 알았고 조금, 조금 더, 조금 더 이제 심도 있게, 심도 있다기보다 일단 여러분들 법령을 봐야 돼요. 법령을 보셔야지 헷갈리지가 않아. 맨날 세무사 찾아가고 맨날 유튜브 찾아봐야 된다니까요. 이거 한번 딱 해놓으면 여러분들 법을 찾아보면 제일 쉬워요. 소득세법 시행령, 양도세, 뭐 웬만한 뭐 상생임대부터 뭐 양, 일 세대 일 주택 뭐 이런 거 다 양도세 관련된 거여서 소득세법 시행령이 웬만하면 다 있어요. 이거 왜 법률에다 못 만들까요? 법률이라는 건 뭐야? 국회 통과해야 되는 거. 그냥 소득세법, 그러니까 소득세법까지만 하면 이건 법률이야. 시행령 들어가면 이제 대통령 맘대로야. 근데 왜 법에다가 이런 걸 못 할까? 소득세법에다 이런 걸 다 못 넣을까? 아니 뭐 아파트값 오르면은 또 풀어줘야 되고, 아파트값, 아니 아파트값 오르면 막 규제했다가 아파트값 떨어지면 또 풀어주고 막, 막 꼬무줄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때마다 맨날 막 국회 통과하고 어쩌고 저쩌고 막 국회의원 모여가지고 땅땅땅 두드리고 시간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시행령에다 위임해보고 대통령 맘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중요한 건 여기 다 있어요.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냐? 음. 아, 여기 있죠? 여기 제가 여기 얼굴이 나와가지고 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국내 일 주택을 소유한 일 세대가 그 주택 소유대가 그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다른 주택을 취득했대. 그러니까는 강, 강북 아파트 갖고 있다가 돈 좀 벌었어. 아, 강남으로 갈라 그래. 그러면 강남 강북 아파트 양도하기 전에 다른 주택을 취득, 강남 아파트 취득했죠. 그래서 일시적 이 주택이 됐어. 그럼 종전의 주택, 강북 아파트죠. 강북 아파트를 취득, 아, 종전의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일 년 이상이 지난 신규 주택을 취득하고, 물론 강북 아파트 사고 육 개월 있다 강남 아파트 사는 거는 안 해준다는 거야. 이거는 아까 그 기사에 안 나왔지만 강북 아파트 사고 일 년 지난 다음에 강남 아파트 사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얘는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보아 어쩌고저쩌고 백오십사 조 일 항을 적용한다. 이게 이제 일 세대 일 주택 특례예요. 그러면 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다음 각 호에 따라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그렇대. 그럼 다음 각 호의 주택이 뭔가 보자고. 여기 그냥 일 호, 이 호 나와 있네. 여기에 따라 하라는 거야. 신규주택 취득한 날부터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 양도하는 경우. 근데 종전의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어. 내가 강, 강, 강북도 조정대상 지역이었잖아요. 종전의 주택이 강북 조정대상 지역에 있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있는 신규주택을 취득했어. 강남 아파트를 지금 조정대상 지역 강남은 아직 안 풀렸잖아요. 그러니까 강남에 있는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신규주택을 취득을 했어. 취득하거나 신규주택을 취득하기 위해 매매계약 체결하고 매매대금을 지급한 뭐 이거 어쨌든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신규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이 년 이내 종전주택을 양도한대. 여기 지금 뭐라고 명시적으로 뭐라고 됐어요? 이 년이라고 돼 있죠. 이 년, 이 년. 이 이 년을 여기 뭐라고 했어요? 추경호가 뭐라고 했어요? 삼 년이라고 그랬죠. 이 삼 년 정확히 이 이 년, 이 년이라는 글자를 삼 년이라는 글자로 국무회의에서 땅땅땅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신규주택 취득한 날부터 삼 년 이내에 강북 아파트 팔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특례 해주겠다. 이 얘기인데, 근데 지금 보면 신규주택 취득하면 삼 년인데, 어, 삼 년인데요? 이건 조정대상 지역 아닌 경우, 예컨대 뭐 내가 뭐 예컨대 뭐, 뭐 경북 구미에 아파트 한 채 갖고 있다가 뭐, 뭐 대, 뭐 어디 뭐, 뭐 예컨대 뭐 조정 많잖아요. 뭐 예컨대 뭐, 뭐 어디 전라남도 광주에다가 내가 아파트 한 채 더 샀어. 그런 경우에는 경북에 있는 아파트, 아, 강, 강, 전라남도 광주에 있는 아파트 산 날로부터 삼 년 이내만 팔면 돼. 지금도. 근데 지금 여기 말하는 거는 지금 여기 기사에는 안 나왔지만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아파트, 강북 아파트 갖고 있다가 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아파트 샀을 때, 그럴 때 삼 년을 늘려주겠다. 아까 왜, 그래, 왜 그렇다고 그랬어요? 지금 무서워서 사람들이 못 사잖아요. 아, 야, 사면 뭐해. 안 팔리는데. 안 팔리면 나 완전 세금 때문에 난리 나는데. 야, 걱정하지 마. 삼 년 내에는 팔리겠지. 경기 돌아올 거야. 걱정하지 말고 사, 사, 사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다. 근데 마지막 또 궁금한 거 여러분들. 뭐든지 여러분 부칙을 봐야 돼요. 적용 범위를 봐야 된다고. 적용 범위 어떻게 보는지 알려드릴까요? 아까 백오십오 조였죠? 아, 제가 지금 시간이 또 많이 가고 있네요. 백오십오 조였죠? 백오십오 조 보면 뭐라고 되냐? 이거 여러분 유튜브 그 다 찾아. 백오십오 조잖아요. 백오십오 조고 이거라고. 어, 이건데 일시적 이주택 이거란 말이에요. 이거 보면은 막 엄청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날 마지막으로 개정됐잖아요. 이 일시적 이주택 규정이. 이게 오월 삼십일일이 뭐냐면 이때 원래는 이게 원래는 심지어 이 년도 아니고 일 년이었어요. 일 년. 근데 이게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날 작년 오월 말 삼십일일에 이 년으로 바뀌었다고. 그러니까 작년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부터 약간 정부는 알고 있었어. 야, 이거 떨어지겠다. 왜냐면 정부가 그 정보가 제일 많으니까 잘 안다고요. 그럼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부칙을 봐야 돼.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부칙, 그 부칙의 시, 적용 범위가 나온다고요. 이십이 년 여기 나왔네. 오월 삼십일일. 뭐라고 돼 있어요? 뭐라고 됐나 보자. 오십오 조 제일 항 이 호의 개정 규정은 이십이 년 오월 십일 이후 종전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적용한대. 근데 오월 십일 전에 종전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개정에도 불구하고 종전 규정 따른대. 어, 근데 재밌는 게 분명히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에 국무회에서 땅땅땅 했죠? 이게 국무회에서 땅땅땅한 날이야, 이 날이 오월 삼십일일이. 근데 오월 십일이라는 거야. 한 이십 일 정도 소급 적용해줬죠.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번에도 일월 십이일 날 까지 소급 적용해준다는 거는 한 지금 십 일인데 십 일 날 이제 이때도 발표했겠죠. 지금도 우리가 일월 십이일 날 발표했잖아. 오월 십일 날 발표했어. 나 일 년 말고 이 년으로 늘려줄게. 처분기한. 근데 이십 일 정도 있다가 공포했다고. 땅땅땅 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월 십이일 날 오늘 어제 발표했으니까 아마 한 삼십, 삼십일 일이나 뭐 아니면 네, 네, 네 달 초, 이월, 아, 이월 초나 이때 국무회의 땅땅땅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십 일까지 소급 적용해주겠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도 답이 나왔네요. 그럼 어떻게 해주겠다는 거야? 오월 십일 이후 종전주택 양도하는 경우. 그러니까는 내가 이 서, 강남 아파트를 언제 샀든지 관계없이 강북 아파트 사고 강남 아파트 샀어. 근데 강남 아파트를 내가 일월 십이일 이후에 사야 되는 게 아니야. 일월 십이일 이전에 샀어. 이전에 샀어도 일월 십이일 이후 종전주택, 강북 아파트를 팔면은 다 적용해준다는 거예요. 강북 아파트 팔면 돼. 그러니까 옛날 강남 아파트를 일월 십이일 날 이전에 샀다고, 아유 일월 십이일 이후에 살걸, 일월 십이일 이전에 사가지고 나는 일 세대 이 년 내에 팔아야 되네. 이게 아니에요. 언제 샀든지 간에 강북 아파트만 일월 십이일 이후에 종전주택 강북 아파트를 양도하면은 다 해주겠다. 근데 재수없게 오월 십일 전에, 다시 말해서 우리로 치면 일월 십이일이잖아요. 삼 년은. 일월 십이일 전에 주택을 양도한 경우는 개정 규정 적용 안 하겠대. 그러니까는 일월 십일이 어제잖아요. 그저께 일월 십일일 날 종전주택을 팔아버렸어. 그러니까는 강남, 강북 아파트를 팔아버렸어. 그 경우는 삼 년이 아니라는 거야. 막, 아, 이런 거지. 막, 아, 강북 아파트 팔아야 돼. 근데, 아, 나 일시적 이주택 받아야 되는데, 팔아야 되는데, 아, 근데 계속 더 떨어질 것 같아. 아, 야, 안 되겠다. 그냥 팔아야겠다. 지금 나는 어쩔 수 없어. 이미 일, 일시적 이주택 기간은 이미 지났어. 이미 지나서 나는 이제 배민, 배린 몸이야. 이미 이 년 나는 지났어. 팔긴 팔아야 돼. 근데 시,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 더 떨어질까봐. 더 떨어질까봐 또는 오를까봐. 오를까봐 막 안 팔고 버티는 사람들이 있다고. 예컨대 이 년 동안 원래 종전에는, 아, 내 시간 가더라도 설명해야겠어. 이 년, 원래 종전에는 이 년 동안 팔면 됐잖아요. 근데 이 년 동안 팔면 비과세인데 안 팔았어. 왜 안 팔았어? 오를까봐 난 안 팔았어. 차라리 두드려 맞더라도, 세금 두드려 맞더라도 나는 이 년 지난 다음에 세금 두드려 맞더라도 난 비싸게 팔아야겠어. 그래서 안 팔았어. 근데 웬걸, 아, 다시 떨어질 것 같아. 아, 망했다. 이 년 지나서 난 비과세도 안 되는데 떨어질 것 같아. 근데 어떡할까 고민돼. 근데 법이 바뀔지 안 바뀔지, 시행령 바뀔지 안 바뀔지는 몰라. 왜? 일월 일월 십이일이 아니고 일월 십일일이야 지금이. 그런데 아, 더 떨어질 것 같아. 아, 망했네. 나 오를 것 같아서 세금 맞더라도 늦게 팔려고 이 년 기간 줬는데 그거 다 버렸는데 이제 떨어져. 더 떨어질 것 같아. 아, 안 되겠다. 일월 십일일 날 팔아야겠다. 그래서 팔았어. 그럼 비과세 못 받았죠. 일단 옛날 규정으로 비과세 못 받았죠.
근데 뭐라 그래? 지금 일월 십일일 이전에, 일월 여기 일월 십이일 전에 팔은 거는 개정 규정 적용 안 해준대. 그럼 십일일에 팔았어. 그럼 나는 적용 못 받고 어떻게 돼? 삼 년은커녕 이 년은 지났겠다? 그냥 양도세, 비과세 하나도 못 받고 다 두드려 맞고 파는 거다. 그 얘기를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근데 이, 이항 같은 얘기가 많진 않겠죠. 여기 적용되는 사람들이 많진 않겠지. 이해되셨나요? 네, 이런 거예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혹시 아 좀 약간 어렵고 좀 약간 좀 뭐랄까? 근데 이게 좀 이렇게 그냥 저도 막 대충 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막 막, 아, 좋은 게 좋은 거다. 막, 일시적 이 주택 이 년 돼서 삼 년 됐어요. 삼 년 됐으니까 천천히 파세요. 뭐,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요, 뭐, 나라에서 막 아파트값 떨어질까봐 막, 이제는 막 사라, 사라. 천천히 팔아라, 팔아라. 막, 막, 이런 얘기하고 넘어가면 되게 편한데, 근데 그렇게 듣는 건 뭐 의미가 없어요. 이거 뭐, 돌아서면 또 까먹어. 그러니까 이거를 설명을 드리는 게 맞거든요. 뭐 유튜버 중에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 없을 거, 없을 수밖에 없지. 그, 뭐, 법을 읽을 줄 알아야 되는데, 저는 뭐 세법에서 세무, 뭐 세금에서 부동산 세법에서 제일 유명한 유튜버 봐도 뭐 법은 하나도 안 읽어주더만. <laughs> 그래서 좀 긴데 그래도 그래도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하여튼 다음에는 더 재밌으면서 짧으면서도 법 얘기도 다 까먹지 않게 설명드리면서도 뭐 그렇게 한번 연구해 볼게요. 네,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면 하여튼 제가 열심히 더 힘을 받아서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